선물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꿈속에서도 사랑할래요. 그 속에서도 하나 되겠죠. 저 하늘이 내게 준 소중한 사랑, 당신이 선물입니다. 흘러가는 강물처럼 그렇게 살아왔죠. 두려웠죠. 한숨 들렸죠. 너무 외로웠죠. 왜 이제 내게 나타났나요? 그렇게 기다려왔는데 간절한 기도가 통했나요? 내 심장이 터져요. 꿈속에서도 사랑할래요. 그 속에서도 하나 되겠죠. 저 하늘이 내게 준 소중한 사랑, 당신이 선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자리에 백선엽 장군님을 추모하러 와주신 여러분들이 선물입니다. 불어오는 바람처럼 그렇게 살아왔죠. 그런 나를 기다려와준 그대 고마워요. 그대는 영화 속 주인공처럼 내 손을 잡아주었죠. 간절한 기도가 통했나요? 내 심장이 터져요. 꿈속에서도 사랑할래요. 그 속에서도 하나 되겠죠. 저 하늘이 내게 준 소중한 사랑, 당신이 선물입니다. 꿈속에서도 사랑할래요. 그 속에서도 하나 되겠죠.
저 하늘이 내게 준 소중한 사랑, 당신이 선물입니다. 당신이 선물입니다. 장군님 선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 선물 노래 괜찮은가요? 네, 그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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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범용 선배님이 제가 11년째 지금 신인 가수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는 좀 잘 되라 하는 마음을 담아서 선물해 주신 곡이고요. 오늘 여기서 만난 여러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기억해 주시면 선물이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선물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아까 여기 앉아서 대기하면서 봤는데 이 말이 너무 가슴이 찡한 거예요. 저 두 줄이. 당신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습니다. 당신은 우리의 영웅입니다. 이 두 줄이 너무 찡하지 않으세요, 여러분? 그래서 오늘 불렀던 선물은 백선엽 장군님은 우리들에게 선물이었다라는 의미를 좀 담고 싶었어요. 괜찮았죠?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이번.